이런 사람 인정 못한다며 책으로 책상 내려치는 부승찬 의원.
대북작전을 수행하는 것이 정당한지, 정당하다면 그 근거는 수사 중입니다. 열여덟 건이나 질의에 대해서 수사 중인데 다 일반론적인 거예요. 법률적 평가를 해달라고 했습니까? 아니잖아요. 아니 그래서 오전에 제가 합참의장으로서 과연 자격이 있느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. 이 답변서를 보셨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합참의장님의 생각인 거잖아요. 계엄과 관련된 거는 전부 수사 중이야. 내란종식, 계엄 전부 수사 중이에요. 그러면 앞으로도 계엄이 발생하면 따르겠다는 것밖에 더 됩니까? 지금 계엄 세력들이 작성한 거로밖에 보이지 않아요. 근데 어떻게 합참의장을 합니까? 소신도 없고 의지도 없는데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규정이 있고 잘못했습니다. 합참의장이 이래서는 안 됩니다. 이런 답변이 나와야죠. 저는 동의 못합니다. 이거.
다시는 군에 관여 안 하겠습니다.
부승찬 의원의 의견에 동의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